제가 전화를 하면요.
전화를 받을 수 없어.
톡을 하면 안 읽지. 도대체 언제 봐? 그러다가 이렇게 하면 답장이 오겠지 하고 문자를 보내도 다 소용이 없는데 내 이백 어떻게 돌려받지? 이번 달에 보험금 못 내면 정말 안 되는데. 소송 걸자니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비용도 들 테고 이거 이백보다 더 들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 아니야? 나 어떡해?
고려할 수 있을 때 고려하세요.
누구세요?
아, 몰라요? 그러면 고려할 수 있을 때 고려하세요.
어? 저 그거 들어봤어요. 신용사회 지킴이 고려신용정보.
신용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로 빛을 잃어가는 우리의 사회. 고려신용정보가 밝히겠습니다.
고려신용정보 원스톱 토탈 솔루션.
야, 소송은 복잡하고 오래 걸리는데 돈을 받기 위한 확실한 방법이 없을까?
매번 직접 찾아갈 수도 없고 나 대신 꼼꼼하고 정확하게 관리해 줄 사람은 없을까?
자꾸 미수금 업체는 늘어만 가는데 확실하고 수월하게 관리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
고려신용정보는 삼십 년 채권 추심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객 여러분을 대신해서 연체 채권에 대한 관리부터 변제금 수령까지 한 번에 관리하고 있습니다.
고려신용정보의 채권 추심 서비스는 채권자에게 위임을 받아 대상자의 재산조사, 변제 촉구, 변제금 수령 등 채권자의 권리 확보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채권 추심 위임 계약을 체결하면 담당자가 배정되어 채무자에게 수임 사실을 통보합니다. 이후 추심 계획을 수립하여 채권자에게 안내드리고 추심이 완료된 건에 대해 수수료 정산 후 종결합니다.
고려신용정보는 업계 점유율 일 위의 전문적이고 성공적인 채권 추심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거래처가 생겼어요. 믿을 수 있는지 신용도를 파악하고 싶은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돈을 안 준 거래처, 정말 돈이 없는 걸까요?
고려신용정보는 다양한 신용정보 데이터를 바탕으로 조사 대상자에 대한 신용도를 정확하게 조사합니다.
신용조사 서비스는 조사 대상자에 대한 신용거래 능력 확인을 위한 다양한 자료를 조사하여 보고서 형태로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신용조사 위임 계약을 체결하면 조사 대상자의 변제 능력을 알아보기 위해 재산 관련 자료를 수집 및 분석하고 조사 보고서를 작성하여 의뢰인에게 전달합니다.
이러한 조사 내역을 바탕으로 의뢰인은 거래처의 대금 납부 능력을 확인하여 안전한 거래를 진행할 수 있고 법인의 대손 처리 및 채권 보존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해외 업체와 거래 중에 미수금이 발생했는데 이런 것도 가능할까요?
고려신용정보는 삼십 년 운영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외 채권 자문관리에 대한 원스톱 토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해외 채권 자문관리 서비스는 시간과 비용의 제약으로 인해 포기하게 되는 미수 대금을 세계적인 채권 추심 업체와의 업무 협약을 통해 전문적으로 자문 관리해드립니다. 해외 채권 자문관리 계약을 체결하면 해외 추심 업체를 선정하고 채무법인의 사업활동 상황을 파악하는 등 전 세계 칠십여 개국 네트워크를 통한 채권 추심이 가능합니다.
고려신용정보는 풍부한 해외 채권 자문관리 경험을 바탕으로 협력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습니다.
고려신용정보는 돌게 합니다. 당신의 얼굴에 미소가 돌게, 당신의 일상에 여유가 돌게, 당신의 가정에 희망이 돌게. 신용이 돌면 금융이, 신용이 돌면 경제가, 결국엔 대한민국의 행복이 돌 테니까. 대한민국을 돌게 하는 힘.